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함께 읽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좌우에 계신 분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정말 곳곳에 빨강색, 초록색 너무나 아름답게 보입니다. 어, 저도 이렇게 넥타이하고 이렇게 포카치프라 그러더라고요. 어, 좀 색깔 맞춤을 했는데 좀 괜찮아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괜찮아 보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또 우리 축하하면 좋겠는 게 예, 우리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어린 아기들, 또 영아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들까지 우리 좌우에 또 주변에 많이 있는데 그들을 향해서 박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기쁘고 감사한 날입니다. 오늘 말씀대로 나에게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전에 한번 살펴본 적이 있는데 기묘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 뜻대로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한 예술가가 그림을 그려가기 시작하는데 처음에 우리는 스케치할 때도 보면 무슨 그림을 그리는지 도무지 알 수 없습니다. 저분이 무슨 그림을 그릴까? 처음에는 되게 어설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그 예술가의 손길이 많이 닿아가면서 형태가 드러나고 마지막에는 입을 떡 벌릴 수밖에 없는 기가 막힌 작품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머릿속에는 어떤 사람도 상상해낼 수 없는, 계획할 수 없는 구원의 그림이 들어있으며 수천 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님의 손길이 계속 닿고 닿고 또 닿아오면서 그 구원의 그림이 아주 멋지게 완성되었습니다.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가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고요. 이사야 선지자는 큰 빛으로 온 한 아기를 통하여서 스불론, 납달리, 갈릴리가 영화롭게 된다고 예언했습니다. 그런데 두 예언, 두 선지자의 예언한 그 지명이 조금 다릅니다. 베들레헴과 갈릴리는 완전히 다른 지역입니다. 상충되게 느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의 말씀은 두 선지자의 예언 모두가 완벽하게 이루어졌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브리엘을 보내신 장소가, 보내신 지역이 갈릴리 나사렛입니다. 그곳에는 다윗의 자손 요셉과 그와 약혼한 마리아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천하 모든 사람은 다 호적하라 라고 하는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의 명이 내렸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옥타비아누스 황제가 가이사 아구스도입니다. 그 명에 따라서 요셉과 마리아도 호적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던 길에 그 인근 베들레헴에서 아기를 낳게 됩니다. 미가 선지자의 예언의 응답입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분봉왕 헤롯, 헤롯이 이 일로 인하여서 유아 살해 정책을 쓰게 됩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어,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헤롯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갈릴리 나사렛에서 와서 다시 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사야가 예언한 갈릴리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가 선지자의 예언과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완벽하게 딱 맞아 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만이 이러한 그림을 구상할 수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만이 이러한 계획들을 완벽하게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많이 망가뜨려 왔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하나님이 그림을 그려가실 때에 인간들이 내가 내 손에 붓을 잡고 하나님이 그려가는 그 그림을 얼마나 많이 훼방해 왔는지 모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그림에 다른 칠을 막 해놓는 것처럼 때로는 인간이 일탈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기도 하고 언약을 얼마나 많이 어겨왔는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멋있게 아름답게 그 그림을 완성시켰습니다. 도리어 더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았듯이 예수님의 족보에서 나온 엉망진창스러운 그런 인물과 사건들이 그러한 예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구원의 일들을 우리에게 다 보여주셨고 하나도 어그럼 없이 다 행하여 주셨습니다. 인간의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옆에서 구경하며 감탄 잘하면 되는데 자꾸만 손을 대려 그래요. 자꾸만 손을 대려고 합니다. 어린아이처럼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도 있습니다. 우리가 손을 대면 될수록 망작이 되어 가는데 그것을 알면서도 사람은 계속 흔적을 남겨갑니다. 우리의 몸에 긁히거나 또는 베어서 상처가 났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 소독을 잘하고 약을 바르고 그 위에 이제 밴드나 반창고 이런 것들을 잘 붙여놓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렵다고 계속 주변을 긁고 뗐다 붙였다, 반창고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나았나 나았나 계속 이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덧납니다. 오히려 곪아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러한 사례들을 살펴보면 전력 질주하며 달려갈 때도 있지만 반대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기다려 멈춰 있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가만히 서 있는 것도 쓰임받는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하시면이라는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면 내가 달려가기도 하고 나아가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실 때 내가 멈춰 서 있는 것, 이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성탄의 이야기를 함께 보게 될 때에 등장인물들이 딱히 할 것이 별로 없습니다. 잠잠히 바라보고 순응하고 인간의 방법으로 지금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것, 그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마리아는요, 가브리엘, 가브리엘을 통하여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들을 낳으리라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요셉은 마태복음에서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마라, 마리아의 잉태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셉과 마리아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자신이 들었던 그 말씀을 알고 믿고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인간의 손을 대지 않는 것, 이 두 사람에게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요셉은 마리아를 가만히 끊고자 했는데 그 생각을 진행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손을 대지 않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당황하지 않고 태중의 아이를 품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보다 먼저 육 개월 정도 앞서서 세례요한이라는 자녀를 가진 사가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사가랴는 세례요한을 가진 다음에 어떻게 되었냐면 입이 닫혀버렸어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태어날 때까지. 이것은 무엇이냐면 아무 말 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이루실 때까지 한번 지켜보라 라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잠잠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그 자리에 서 있는 것, 이것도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파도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두렵죠. 파도가 다가오는데 계속 그 자리에 서 있는 것, 여러분 만만치 않습니다. 기다려 하면 움직이고 싶고, 사람은 또 어떻습니까? 하지마 하면 하고 싶어 하는 게 이 죄성 가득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의 말씀을 한번 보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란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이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아멘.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라. 가만히 서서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일하실 때에 인간은 아무것도 할 것이 없습니다.
잠잠히 있는 것이 전부이고 가장 합당한 믿음의 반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를 향한 가장 첫 마디, 가브리엘의 가장 첫 마디가 무엇이냐면 평안할지어다였습니다. 뭐라고요? 평안할지어다. 이십팔 절을 보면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만나자마자 평안을 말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앞으로 마리아에게 일어날 일이 절대로 평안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인사치레로 샬롬, 평안, 그것을 말한 것이 아닙니다. 마리아는 결혼을 약속한 약혼자가 있었으며 또한 처녀였기 때문입니다. 이십칠 절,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순결한 처녀입니다. 그런데 아기를 가졌다고 하니까 요즘 말로 하면 그야말로 멘붕이죠. 멘붕. 멘탈, 정신이 탈탈 털릴 만한 그러한 일입니다. 그 당시에 약혼한 처자가 자녀가 생겼다라고 하면 그 당시에는 돌로 쳐서 죽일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지금은, 지금 시대는 야, 그렇다고 사람을 죽이냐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지만 그때의 문화가 그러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셉이 마리아와의 관계를 조용히 끊고자 했던 겁니다. 조용히 끊어서 마리아를 살리고자 했던 거예요. 결혼을 할 수 없겠고. 그렇기 때문에 아기 예수님의 임신, 잉태는 요셉에게도 마리아에게도 평안을 깨뜨리는 일이었습니다. 사회적인 지탄을 받을 것이고 요셉의 입장에서 보면 마리아를 의심할 만한 그런 상황이었으며 마리아는 마른 하늘에 날벼락을, 날벼락 떨어진 것과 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 여기서 알게 되는 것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하면 그것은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오차 범위를 뛰어넘는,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틀어지게 만드는 일들이, 위험스러운 일들이 생겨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찾아오시는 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만 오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영광스러운 일이고 분명히 위대한 일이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분명하지만 때로는 우리 인간적인 편에서 볼 때 이것은 불편하게 만드는 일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나의 손을 개입하지 않고 손대지 않고 잠잠히 있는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옆에서 그냥 바라보고 있는다, 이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두려움을 유발할 수 있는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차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어, 자율주행, 거의 반자율주행 이런 게 다 있지 않습니까? 제가 처음에 어, 그 차를 운전할 때에 저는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차가 이렇게 그 기능을 딱 켜놓고도 실행시켜놓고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러고 있었습니다. 이러고 언제든지 내 손을 거기다 갖다 대려고 이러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의 인생을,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의탁한다, 맡겨버린다 라는 것이 그래서 어려운 일입니다. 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믿는다, 신뢰합니다, 나를 맡겼습니다라고 말하면서도 언제든지 다시 통제권을 내가 가지고 오려고 할 때가 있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이러다가 잘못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정말로 내 인생 책임져 주시는 걸까? 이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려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서 제가 잠깐 언급했던 출애굽기의 말씀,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러한 말을 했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런데 그 앞에 모세가 어떤 말을 했냐면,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일을 행하실 때에 우리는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말한 것처럼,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두려움을 이겨야 하며 평안의 마음을 유지해야, 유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잘하면 그 다음에 기가 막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나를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을 통하여서, 우리의 교회를 통하여서 상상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처음에는 왜 나의 평안을 깨뜨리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느냐? 그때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잠잠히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을 내가 수용하며 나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점점 우리의 삶 가운데 손을 대시는 일들이 많아지고 그것이 진행이 되어질수록 아름답고 멋진 그림이 그려진다는 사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평정심이 깨지고 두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마리아가 평안을 찾을 수 있었던 그 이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은 이의 능력이 너를 덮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너를 통하여 나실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말씀을 그가 받았습니다.
또한 삼십칠 절에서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라는 이 말씀을 마리아가 붙들었던 거예요. 그 말을 들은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천사가 더 이상 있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하니까 천사가 아, 이제는 내가 더 필요 없겠구나 마리아에게는. 그리고 돌아간 겁니다. 예전에 개역 한글은 주의 계집종이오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놀라운 선포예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입니다. 구약에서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고 선포한 것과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감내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저는 주의 여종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주의 뜻대로 저를 사용하옵소서. 너무나 멋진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지 않았다면 이런 위험은 찾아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지 않았다면 이런 복도 찾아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에 마리아가 아, 마리아를 통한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그는 분봉왕 헤롯의 표적이 될 수도 될 리도 없었고 약혼 파탄의 위험도 없었을 것이고 평안한 결혼 생활을 했을 것이고 사람들의 비방을 걱정할 염려도 없었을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얌전한 줄 알았는데 선을 넘었구나 오해의 말을 들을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감내해야 될 것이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감내하겠습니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이런 위대한 성도들을 통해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비록 잠시 동안의 고난을 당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의 헌신을 기억하여 주십니다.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의 스타가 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성경 말씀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내게를 고백한 성도들의 퍼레이드가 성경입니다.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광야에서 생활했습니다. 모세는 인생 내리막길인 팔십의 부름을 받아서 지팡이를 들고 수많은 백성을 책임지는 부담스러운 자리에 섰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행위 예언을 위하여서 자신의 목에 멍에를 걸고 살았으며 감옥에도 갇히게 되었으며, 호세아는 부덕한 여인과 가정을 꾸리고 마음고생을 많이 해야만 했습니다. 베드로는 젊어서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다녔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다른 사람이 그를 띠띠우고 원치 않는 곳으로 그를 데려간다라는 이러한 삶이 되었고요. 바울은 사십에 하나 감한 매 온갖 추위나 배고픔과 죽음의 위협 앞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왜 그들에게 일어났냐? 말씀대로 내게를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선포했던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만큼 컸기 때문에 그들은 기꺼이 이런 일들을 감내하며 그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내게 이것을 이룬 하이라이트는 우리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인간이 되셨고 십자가에서 온갖 조롱과 침뱉음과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성육신 자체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내게를 실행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자신의 삶을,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버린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편에서 보면, 인간의 편에서 보면 너무나 감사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편에서 보면 인간이 되신 것 자체가 고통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마리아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리아처럼 말씀대로 내게라고 고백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그만큼 사랑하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질문에 저 여러분들 네, 아멘이라고 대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성탄의 이야기는 그 질문에 네라고 답변해온 구약부터 신약시대 수많은 순종의 사람들을 통하여 진행되어 왔습니다. 말씀대로라는 단어는 말씀의 내용 또는 말씀의 본질이 조금이라도 훼손됨이 없이 그대로 유지되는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왔을 때에 그 말씀이 내가 손을 대서 더하여지지 않고 내가 손을 대서 감하여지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온전히 나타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때로 인간의 생각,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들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손해될 일을 우리에게 주는 경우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되게 하시기 위해서 그것도 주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넘어가면, 통과하기만 하면 하늘의 문이 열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달려가야 할 때가 있지만 가만히 서 있어야 될 때는 믿음으로 끝까지 그 자리에 굳게 뿌리를 내리고 흔들리지 아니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달려가야 한다면 지그재그가 아니라 한 방향으로 또한 달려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